안녕하세요 여러분, 보라보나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화장도 하고 좀 예쁘게 입어서 카메라를 켜봤어요. 오늘은 비가 와요. 그래서 밖에가 더 초록초록해요. 저 별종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어제 딸아이가 저번 너무 귀여워가지고 저기다 붙여줬어요. 너무 예쁘다. 오늘은 뭐 별거 없는 날이에요. 오늘도 혼자 일을 하는 날입니다. 편집도 하고 그러다가 이제 아이 학교를 가야 되는데 날씨가 추워져서 좀 두꺼운 자켓을 꺼내 입어봤어요. 진짜 머리 진짜 많이 길었죠? 지금 이거 파마 해야 되는데 큰일 났다. 파마로 갈 시간이 진짜 없어요. 아 정말. 오늘의 OOTD는 이 top은 10년이 뭐야 20대 때 입었었던 거니까 진짜 오래된 자라 티셔츠거든요. 지금 심지어 약간 색이 바랬는데 이런 계절에 잘 입게 되는 것 같아요. 벗어볼까? 이렇게 팔 길이가 이렇게 되니까 되게 잘 꺼내 입게 되더라고요. 편하게 입을 수 있어서 잘 입는 자라 티셔츠에 여기 밑에는 네세서리 스커트를 입었어요. 지금 요거는 뒤에 약간 포인트가 있는데 보이시려나? 여기가 약간 이렇게 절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랩 스커트처럼 이런 포인트가 있는 기장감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롱 스커트. 이거는 이제 온앤온에서 보내주신 자켓인데 지난 주말에도 입었거든요. 날씨가 추워지니까 바로 꺼내 입게 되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카라가 이렇게 좀 짧게 들어가 있고 단추가 크잖아요. 지금 단추를 안 잠궜는데도 허리 들어간 거 보이세요? 이렇게 허리가 살짝 들어가고 어깨에 이렇게 패드가 있고 약간 오버사이즈인데 여성스럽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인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일하러 갑니다. 오늘 혼밥하고 일할 건데 이렇게 예쁘게 하고 나가봅니다. 요거는 더클로이스터의 플랫 슈즈인데요. 미니멀한 디자인이잖아요. 되게 편해서 잘 신게 되더라고요. 여기 잘 어울리겠죠? 그리고 가방은 이렇게 브라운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줄 거예요. 여름이 진짜 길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이 자켓 언제 입지? 입을 수 있을까? 했었는데 지금부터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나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날씨가 이래서 그런지 뜨끈하고 얼큰한 칼국수가 먹고 싶어요. 그래서 고니 칼국수 먹으러 갈 거예요.
달리기 연습하러.
근데 이게 너무 딱딱해가지고
뭐 산 거야?
울트라 부스트.
뭔가 달리기를 부스트 해준다는 그런.
그랬으면 좋겠다.
예쁘다.
이게 아치가 높은 사람들은 발목이 흔들리기 쉬운데 그걸 잡아준대.
오늘 all 나이키인데 신발만 그러면 아디다스를 산 거네요.
그러니까. 난 아디다스 게 많이 없는데.
예쁘다. 발볼이 좀 넓어 보여.
그치? 그리고 쿠션이 장난 아니야. 되게 안정적이래. 아치를 여기가 이렇게 니트같이 돼 있다.
예쁘다.
예뻐?
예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 신고 한 5km 더 뛰었으면 좋겠다.
잘 뛰어야 되는데. 5km를 더 뛰라고?
지금 3km밖에 못 뛴다며.
3km도 진짜 겨우 뛰었어. 죽을 뻔했어. 바람 불어.
바람 불면 더 좋은 거 아닌가?
그런가?
시원하니 그냥.
자,
달리기 레슨을 받는다. 다른 외간 남자랑 둘이 걸어가는 모습을 되게 오랜만에 보니 마음이 편하지는 않다. 학다리를 하는데 다리가 높이 안 올라간다. 허벅지가 두꺼워서 그런 것 같다. <laughs> 뭔가 귀엽다. 전력 질주. 오, 뭔가 잘 뛰는 것 같다.
통지선을 지킵시다. 추워. 오늘 교통 도우미 하고 좀 뛰러 가려고요. 공원보다는 트랙이 저는 아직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엄마 진님 만나가지고 같이 좀 뛰려고요. 네. 보통 엄마 진님은 운동을 워낙에 꾸준히 했었어가지고 제가 좀 민폐가 될 것 같긴 하지만 각자의 페이스로 최선을 다해서 오늘 목표는 5km! 남들은 10km 마라톤 되게 껌인데 나는 왜 이렇게 힘들지? 무섭고. 걱정된다. 자꾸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뛰러 갑니다. 안녕. <laughs> 오늘 날씨 되게 좋다. 나 근데 민폐가 될 수 있어. 난 3km도 겨우 뛰어가지고.
왜? 그래요? 언니 다다음 주 아니야?
맞아. <laughs>
저는 뭐 10번씩 할 때도 있거든요. 몇 번씩 하세요? 10번. 10번.
빨리 하지 말고 천천히 뒤로 뻗어서.
근데 조심해서 안 돼요?
나 5km도 짜잔. 오, JTBC 서울 마라톤. 지금 2주가 채 안 남았는데 저 오늘 4km 처음 뛰어봤거든요. <laughs> 근데 발목 아파. 짠, 김보라.
긴팔이야?
반팔. 보라색이다. 진짜 이거 한번 뿌려봐야 되겠어요. 오늘 뭘 하지도 않았는데 엄마가 발목이 아픈 거야. 근데 이런 거 있으면 뿌리면 좋다 그랬거든. 이거 뿌리고 났으면 좋겠다. 아이! 지금 이거를 저희 딸이 보고 탐내하고 있지만 아니야. <laughs> 알았어. 하루에 그럼 몇 개 먹을 거야?
5개.
알았어.
5개.
친구들도 나눠줘. 오늘은 이제 끝이야. 에브리데이 마시는 경과 황성주 박사님의 맷돌 두유다. 맛있겠다.
황성주?
황성주 박사님이라고 있거든.
우리 학교 어떤 오빠 이름인데.
그래? 이렇게 두유 2개가 왔어요. 반양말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reusable bag인 것 같은데 귀엽다. 마라톤 당일날 여기다가 이제 짐을 좀 넣어갖고 가야 되겠네요. 근데 지안아 엄마 10km 뛸 수 있겠지? 오늘 4km 뛰었어.
6km만 더 뛰면 돼.
알았어. 할 수 있다. <laughs> 저는 뭐 기록이랑 이런 거 상관없이 한 1시간 반 정도 잡고 가는데 걷지만 않을 생각이에요. 가능할까 근데? 이거 색깔 잘 받는다. 이제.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요거 마라톤 나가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거기서 뵈면 반갑겠어요.